도마의 의심. 요한복음 20장 19절에서 29절 말씀. 안식일 후 첫날 저녁에 제자들이 함께 모여 있었어요.
문을 닫아 유대인 지도자들이 두려워.
갑자기 예수님이 그들에게 나타나셨죠. 평안할지어다. 나는 예수. 나의 손과 옆구리를 보라.
오, 예수님, 우리는 너무 기뻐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용서하면 죄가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12 제자 중 한 명인 도마가 왔어요. 그는 예수님이 오셨을 때 함께 있지 않았었죠.
도마, 우리가 예수님을 보았어. 예수님이 부활하셨어.
정말? 응, 난 믿을 수 없어. 손에 못자국을 봐야겠어. 내 손가락으로 못자국을 만져봐야 믿을 수 있겠다고.
일주일이 지난 후 도마가 제자들과 함께 있었어요. 문은 잠겨 있었죠. 그때 갑자기 예수님이 그들 가운데 나타나셨어요. 도마야, 너의 손가락을 내 손에 넣어보아라. 너의 손을 내 옆구리에 넣어보아라. 그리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오, 예수님! 당신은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제 믿습니다.
도마야, 네가 나를 보았기 때문에 믿느냐? 나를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